나는 할 수 있다. B그룹 화이팅! 206페이지죠. 11번입니다. 자, 문법 문제인데, 자, 이 부분, 오늘 이번 문법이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었죠. A 보면은 triggered냐, been triggered냐, 즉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묻는 거죠. 그 얘가 능동이 된다 그러면은 뭐로 확인해야 될까요? 목적어죠, 그죠? 목적어가 있나 없나 따져보면 되겠죠. trigger의 뜻은 원래 방아쇠를 당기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유발시키다, 유발시키다. 무엇을 유발시키다. 그럼 목적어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have triggered 다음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어? 뒤에 보니까 전치사구네. 전치사구는 없애버려라. 즉 목적어가 없다. 그래서 답은 been triggered 다라고 하면은 틀리죠. 주의를 해야 됩니다. 자, 일단은 목적어가 없으니까 been triggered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보고 문장 구조 전체를 봐야 됩니다. 자, 문장 구조 전체를 보면은 when 뭐 할 때 you when 접속사 나오고 you think 네가 생각하는 거죠. 뭘 생각해? How much climate change we have already triggered. 자, 이거는 간접 의문문의 어순입니다. 얼마나 많은 기후 변화를 우리가 이미 유발했는지. 그래서 원래 이 how much climate change 이 전체가 하나의 명사 덩어리라 보면 되겠어요. 이 명사 덩어리가 원래는 triggered 다음에 있었는데 앞으로 튀어나갔다. 그러면은 그죠? been triggered 하면은 원래 명사가 뒤에 올 필요가 없잖아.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how much climate change 원래 이게 triggered 다음에 있었으니까 당연히 triggered가 되어야 뒤에 목적어를 취하는 형태가 될 수 있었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능동수동 문제를 풀 때 조금 주의해야 될 거, 단순하게 능동수동 목적이 있나 없나로 판단하지 말고 문장 구조를 한 번 더 체크하는 센스를 가지기 바랍니다. B로 넘어가겠습니다. Why하고 what 차이점은 뭘까요? Why는 부사고 what은 명사입니다. 다시 why는 부사, what은 명사. 그러면은 부사는 뒤에 문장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뒤에 문장이 완전해야 돼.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어야 돼. What은 명사기 때문에 뒤에 문장에서 주어 또는 목적어 역할을 얘가 해야 돼. 그러면은 뭔가 하나가 빠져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뒤에 보면은 we 주어 있고 동사가 있습니다. 목적어가 electricity 목적어하고 다 있죠. 다 있으니까 what이 될 수가 없다. 그래서 what이 답입니다. C 같은 경우에 get이냐 getting이냐, 이거는 항상 동사하고 ing 나올 때는 동사를 기준으로 문제를 푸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and가 있으니까 앞에 동사가 있나 없나, 아, 동사 있네. bring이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getting이 만약에 답이다 그러면은 뒤에 and 앞에 ing가 있나 없나, 없습니다. 그래서 getting이 아니다. 이 정도로 풀어봐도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죠.
자, 이렇게 대함안 고등학교 학생들 잘 풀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독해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전반적인 내용은 <clears throat> 자, 친환경 에너지를 개발해서 보급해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처음에 보면은 후진국 같은 경우에 현재는 석탄을 떼서 전기를 만드는 그런 시설이 현재는 필요해. 자, 그런데 이런 화석연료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 환경오염이 너무 심해지더라. 현재 보면은 4분의 3, 전 세계의 4분의 3이 화석연료를 사용하는데 4분의 3이 사용해도 엉망인데 만약에 4분의 1, 남은 4분의 1이 화석연료를 사용하면은 어떻게 되겠는가? 그래서 대체 에너지를 잘 개발을 해서 화석연료 사용을 좀 줄일 수 있게 해봅시다 정도의 글입니다. 자, 처음에 봅시다. Yes, 맞습니다. A certain amount of, 어떤 양의, 어느 정도의 centrally generated coal-fired power. Centrally, 중앙적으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전력이 한 군데에 모여져 있다. 이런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전체에 뭐 대전 지역이나 아니면 뭐 대전 지역에 저 화력 발전소 이게 하나 있어갖고 거기서 싹 다 우리나라 전체에 전력을 보내주고 있다. 그러면은 그게 다 집중된 거죠. 그런 식으로 집중적으로, 중앙 집중적으로 라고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중앙 집중적으로 generate, 발생시키다. 중앙 집중적으로 발생이 되는 coal, 석탄을 떼서 fired, 불로 해서 얻어지는 power, 전력. 그래서 어느 정도 이거는 뭡니까? 화석연료 정도 보겠죠. 석탄으로 그 전력을 얻는 것이 전력이 is necessary, 필요합니다. 누구한테? 아프리카 또는 South Asia, 남아시아 지역한테 in the immediate future, immediate 하면은 즉시의. 그래서 즉시의 미래, 임박한 미래에, 가까운 미래에 이런 말이죠. 자, green alternatives. green alternative는 대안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대체 에너지를 여기서 말합니다. 대체 에너지는 아직은 scalable, scalable은 sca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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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금 이란 뜻인데, 자, scalable에 대해서 확장할 수 있는 이란 뜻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린 에너지는 아직까지는 확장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쪽이 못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 그린 에너지는, 대체 에너지는 기술력이 안 돼서 아직은 안 돼요. 그런 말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모든 1.6 billion 하면은 몇 억? Billion은 10억입니다. 그러니까 16억이겠죠. 16억 인구. 어떤 인구? Without electricity today. 오늘날 전기가 없는 16억 인구. 자, 명사 다음에 전치사구가 나왔으니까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겠죠. 이런 인구는 were to connect to a power grid. Were to, be to 용법으로 여기서는 예정 정도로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뭐뭐일 것이다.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정도죠. 이렇게 한다면 connect 연결되는 거죠. 누구하고? Power grid 전력망, 전력망하고 연결이 된다면 자, based on coal and natural gas or oil. Based on 어디 어디에 근간을 두어서 또는 어디 어디에 근간을 둔 기초를 한 석탄 또는 천연가스 또는 기름에 근간을 둔 전력망. Power grid 밑에 전력망 돼 있죠. Grid는 원래 뜻이 격자란 뜻입니다. 격자. 격자 무늬 사각형 있죠. 그걸 말해. 자, 이렇게 한다면은 the climate and pollution implications could be devastating. Climate 기후하고 오염, implication 함축이란 뜻이죠. 기후하고 오염이 함축하는 것은 즉 얘로 인해서 생기는 영향은 그런 뜻으로 되겠죠. 그것은 devastating. Devastate가 황폐화시키다. 그래서 황폐화되는, 황폐화될 수가 있습니다. 즉 엉망된다 이런 말이죠. 엉망이란 <laughs> 엉망. 아, 미안합니다. 이 문장이 말하고자 하는 거는 뭐다? 화석연료 계속 쓰면 엉망된다. 자, 그래서 when you think how much climate change we have already triggered. 자, 말할 때 당신이 생각할 때 how 다음에 명사가 나오니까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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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How 다음에 바로 much 형용사는 부사가 나왔죠. 그래서 얼마나란 뜻이지. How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은 어떻게? 그렇죠. 앞번에 설명했죠. 얼마나 많은 기후 변화를 자를 붙여야 되겠지. 왜냐하면은 뒤에 바로 주어 동사가 나옵니다. 오케이? 그래서 얼마나 많은 요거 요거 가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주어가 없을 경우에 동사가 바로 나오면은 얘가 주어니까 가자라고 붙여야 되겠죠. 근데 뒤에 주어 있으니까 얘는 목적어가 있겠다라고 이러면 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기후 변화를 우리가 이미 발생을 시켰는지. 자, with just three quarters of the world. Quarter는 4분의 1이죠. 세계의 4분의 1. 그래서 4분의 3이죠. 세계의 4분의 3. 단지 세계의 4분의 3만 가지고 기후변화 되게 많았어요. 그런 말이죠. Using fossil fuel based electricity. Using 사용을 하면서 또는 사용을 해서 ing가 뭐뭐 하면서 또는 뭐뭐 해서 화석 연료를 기반으로 한 또는 기반이 된 전력을 사용을 해서 세계의 4분의 3만 가지고 우리가 이미 얼마나 많은 기후변화를 초래를 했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때까지가 when이 여기까지 잡는 거죠. 콤마. Imagine if you added another quarter. 상상해 보세요. 만약에 우리가 If we added 또 다른 4분의 1. 아까 4분의 1 남아있죠. 이걸 갖다 더하면 더 상태가 안 좋을 것이다 가 지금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상상해 보세요. 무엇을 만약 뭐뭐 한다면 이렇게 될 것입니다를. 그래서 만약 우리가 또 다른 4분의 1을 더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상상해 보세요. 이런 말이죠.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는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This is why we desperately need abundant, clean, reliable, cheap electricity fast. 자, 이것이 바로 어떠어떠한 이유입니다. 어떤 이유다 하면은 우리가 desperately, 필사적으로 또는 절실하게, 절망적으로라는 뜻도 있죠. 필사적으로 필요로 한단 말이야. 풍부한, 깨끗한, 믿을 수 있는 값싼 전력을, 전기를 어떻게? 빨리. 그래서 dash하고 fast는 이 앞에 대해서 좀 더 부연 설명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빨리 우리가 필요로 한다. The more 나오고 밑에 보면 또 the more 나오죠. The more 주어 동사, the more 주어 동사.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더 뭐뭐 하다. 그래서 우리가 bring down, bring 가져오다, down 아래로, 아래로 가지고 오는 거죠. 뭐지? The price of solar, wind and even nuclear energy. 태양 에너지, 풍력 에너지 또는 핵, 심지어 핵 에너지의 가격을 더 많이 우리가 bring down, 낮출 수가 있다, 있을수록, 낮출 수 있을수록, 그리고 safely get these technologies into the hands of world poor. 자, 여기서 into는 어디에 걸린다? get에 걸리죠. get, 얻다. 이놈을 얻어가지고 요 속으로 보낸다. 이런 말이죠. 자, 이러한 기술들은 그린 에너지 기술들이죠. 이러한 기술들을 어디 속으로 보내? The hands of the world poor. 세상의 가난한 나라들이죠. 의 그 손에다가 get, 갖다 주는 거야. 얻게 하다. 안전하게 기술력을 이관시켜 주는 거죠. 그렇게 하면 할수록 the more we can alleviate the one problem. 더 많이 우리는 alleviate, elevator, 엘리베이터 갑자기 쿵 안 서죠. 살살살살살살살살 완화하죠. 완화시키면서 충격을 완화시키면서 딱 섭니다. 그래서 elevate 비슷하게 alleviate, 경감시키다 또는 완화하다. 경감시키다 또는 완화하다. 그래서 한 문제가 바로 뭐냐면 에너지 빈곤, 에너지 빈곤. 요 문제를 갖다가 우리는 더 많이 경감시킬 수가 있고 그리고 또 뭐 할 수 있냐? prevent another, 또 다른 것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prevent 예방하다. 또 다른 게 뭔데? Climate change and air pollution. 기후 변화 그리고 공기 오염 요것도 바꿀 수가 있다. 이런 말이죠. 자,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3번으로 넘어가는데 문제 풀어보세요. 네.
짜자잔, 왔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저 뭐 나머지 내가 다른 건데 쭉 해석만 쭉 해나가겠습니다. 이거 하기 전에 empathy는 공감이란 뜻입니다. Apathy, 아이고 apathy 하면서 공감을 해주죠. 아이고 apathy 하면서 empathy, apathy. 재미없나? 동사화 되면은 empathize가 됩니다. Empathize. 공감하다. 자, 이 empathize하고 emphasize하고 다릅니다. 지금 발음 잘 들어보세요. Empathize하고 emphasize하고. Emphasize는 강요하다는 뜻이고, 아, 강조하다. Empathize는 공감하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있지요. Emphasize, emphasize. 발음으로 상당히 좀 구분하기 힘듭니다. 문맥 보고 여러분들이 철자 보고 확인해야 됩니다. 자, 이걸 전체는 이 쉴라라는 그 사람이 있는데 여자입니다. 이 사람이 어머니를 참 잘 보살피더라. 집에 매일매일 가갖고 엄마가 잘 놀아주고 하는데 신라가 갈 때 되면은 엄마가 괜히 이제 안 갔으면 좋으니까, 딸이 안 갔으면 좋으니까 다른 핑계 대면서 뭐 이렇게 이렇게 가더라. 뭐 그 정도 내용입니다. 자, now 시방 인자 지금 신라는 trying to care for, care for는 보살피다, care한다. For 무엇을 엄마를 위해서 care한다. 즉 care for 보살피다. 물론 care for이 좋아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또 care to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녀의 엄마를 보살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엄마는 여전히 삽니다. 그녀 자신의 집에. 하지만은 쉘라는 필요로 합니다. 뭐 check in on 뭐뭐의 안부를 묻다. Check in on her. 그녀의 안부를 물을 필요가 있습니다. 언제 그러냐? Every evening. 매일 저녁에. 자, 이걸 뭐뭐의 안부를 묻다라고 막 세리 외워봤자 여러분들이 아마 까먹을 확률이 억수로 많습니다. 그렇겠죠. 다음에 이게 언제 나올지는 몰라. 아마 1년 아니면 2년 뒤에 나올 겁니다. 그래서 원래 뜻을 알아놓으면은 여러분들이 문맥 정확한 뜻은 몰라도 대충 이해는 가는 거죠. 체크인 하는 거죠. 체크인. 호텔도 갈 때 체크인 하죠. 그죠? 그래서 on her, on, 접촉. 그녀와 접촉하면서 체크인 하는 거야. 나왔어요 하면서 그렇게 이해하는 게 낫습니다. 자, 신라의 자신의 아이들은 지금 성장을 했습니다. 성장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아버지는 돕습니다. 그녀를 도와. 뭘 가지고 도냐면은 with her mother's care. 그녀의 엄마의 보호. 그죠?
와 함께. 그러니까 아빠가 엄마를 잘 도와서 그녀의 엄마를 잘 도와준다. 그런 말이죠. 자, 쉴라는 is finding, find. 여기서는 이해하다라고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찾다, 원래 find 찾다에서 이해하다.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that 이하를. 그녀의 엄마가 정말로 looks forward to Sheila's evening visit. Look forward to 뭐뭐 하기를 기대하다, 고대하다. 목 쭉 빼고 기대하는 거죠. 쉴라의 저녁 방문을. 그리고 원합니다. 마기를 all about her day. 그냥 즉 쉴라의 하루 전체. 쉴라의 하루에 대해서 모든 것을 듣기를 원합니다. 자, 말할 때 쉴라가 말을 할 때 it is time for her to get home. 그녀가 집에 갈 시간이에요. 이렇게 이제 말한단 말이야. 이제 엄마랑 좀 놀아주다가 나도 이제 집에 가야 돼요. 이렇게 말을 할 때 쉴라의 엄마는 begin ing, complain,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뭐에 대해서? 그녀의 aches and pains. Ache는 좀 약한 통증이에요. pain은 좀 고통스러운 것들, 지속적인 거. 오케이? 그래서 ache는 짧고 되게 약한 통증이고 pain은 훨씬 길고 강한 통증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Headache, 두통이죠. 두통 보통 하루면 끝나죠. 그런 말입니다. 물론 더 가는 사람도 있지만서도 두통 심한 사람은 선생님한테 오세요. 두통 바로 또 해결해 드립니다. 항상 식습관으로 해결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how she has been kind of down. Kind of가 뭐지 여기서? How 어떻게 she has been kind of down. Kind of는 뭐 약간 이런 뜻입니다. 약간, kind of 약간. 그래서 약간 다운돼 있는지. That day 그날. 여기서는 how가 얼마나라고 해야 되는데 oh my god. 자, 한 번씩 이런 예외가 있습니다. 자, 얼마나 그녀가 이제 좀 다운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또 complain을 하는 거죠. 불평을 하는 거야. 내가 이렇다 말이야, 이렇다 말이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자, 그래서 그녀는 just doesn't have much to do and never has any company. 그리고 또 뭐라고 불평하냐면은 그녀는 단지 doesn't have much to do. 할 게 많이 있지 않아. 즉, 할 게 별로 없어. 할 일이 없어. 하루 종일 있는데 내가 할 일도 없었단 말이야. 이런 말이죠. 그리고 never had any company. Company는 손님 또는 친구란 뜻입니다. 나를 찾아온 사람도 아무도 없어. 그런 말이죠. 엄마가 이렇게 불평을 하는 거야. Sheila has learned to actively listen to what her mother is saying. 그녀는 learn의 뜻은 배우다라고 해석하지 말고 get to know something 이란 뜻입니다. 알게 되다.
신라는 이제 알았습니다. 많은 것을 적극적으로 듣는 거. 뭘 들어? 그녀의 엄마가 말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듣는 것을 이제 알았습니다. 그녀는 알고 있습니다. That 이하를 she needs to empathize. 공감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뭘 공감해? 누구랑? With her mother. 엄마를 좀 공감해 주는 거죠. She works hard not to deny her mother's feeling. 그녀는 열심히 합니다. 열심히 말하지 않도록, not to니까 뭐뭐 하지 않도록, 그녀 엄마의 감정을 부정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Instead, 대신에 she asks questions. 어떤 그 질문을 합니다. 엄마한테 질문을 한다 이런 말이죠. To help her better understand what her mother is saying to her. 질문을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돕기 위해서. 누가 많은 걸 도와? 그녀가 더 잘 이해하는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질문을 한다는 거죠. 자, 뭘 이해하냐? 그녀의 엄마가 그녀에게 말하고 있는 것. 엄마, 뭐라 했노? 와 그리 느끼노? 이런 식으로 자꾸 자꾸 질문을 하면서 자기 엄마를 더 이해를 하려고 한다. 이런 말입니다. She has figured out. 그녀는 알아내었습니다. That 이하를 그녀의 엄마는 doesn't want her to leave. 엄마가 떠나기를, 그녀가 떠나기를 그녀의 엄마가 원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아내었습니다. 자, 이런 글이죠. 고생했습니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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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자, 14번까지 가겠습니다. 아, 14번 아니고 15번까지 가겠습니다. 15번 바로 봅시다. 조금 작네. 잠깐만요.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우짜, 우짜, 흔들리죠? 미안합니다. 우짜. 됐다. 아, 좀 열악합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아, 자, 15번 문제 풀었죠. 빈칸 추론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된다? 일단 빈칸의 위치를 본다. 그리고 항상 빈칸은 주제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주제의 개념을 잡아서 주제하고 일치하는 의미의 보기를 찾아서 찍으면 답이다. 그런 말이야. 자, 그럼 빈칸은 이쪽에 있단 말이야. 무슨 말입니까? 얘가 주제고 밑에 근거다. 근거를 종합하면 얘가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예, 그렇게 간단하게 실제 좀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려지는 문제입니다. 전반적인 내용은 이름은 기억하기 어렵다라는 내용이야. 이름은 기억하기 어렵다. 자, 내용 바로 보겠습니다. We're sometimes unable to recognize people we've met.
자, 우리는 때로는 뭐 할 수 없어. 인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을. 우리가 만난 사람들을 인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다 까먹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Let alone recall their name. Let alone은 뭐뭐 하기는커녕 또는 뭐 무엇을 빼고서라도, 그녀의 이름을 상기하는 것은 빼고서라도 이런 말이죠. Let alone, 혼자 남겨두는 거지. 혼자 남겨두는 거야. 그죠? 그래서 뭐뭇을 빼고서라도, 즉 이름은 기억하기는커녕 만난 사람도 잘 기억 못할 수도 있어. 이런 말이죠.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take this as a sign, take 받아들인다. 이것을 뭐로서? 어떤 징표로 받아들인단 말이야. 어떤 징표야? They have bad memory. 나쁜 메모리를 가지고 있다는 징표. 이 that은 동격이죠. 하지만은 but 중요합니다. But 항상 but 나오면은 별표. 자, this is probably not the case. 이것은 실제 사실이 아니랍니다. 케이스가 경우 또는 사실. 자, 그러면은 여기 흐름에서 뭐냐? 기억 나쁜 게 아니고 뭔가 까먹는 거는 기억 나쁜 게 아니고 blank입니다. 즉 주제문이죠. 이름은 뭐뭐 할 수가 있습니다. 자, for one thing. 여기 보면은 for another, finally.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해서 이 근거를 종합하면은 얘가 답이 되겠다. 이런 말이죠. They are abstract, abstract, 추상적인. They는 이름이죠. 이름은 추상적이고 그리고 unconnected to the person. 그 사람하고는 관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땡땡은 여기서 이제 부연 설명을 해서 왜냐하면은 while Mr. Baker used to be a baker. 자, 베이커 씨는 미스터 베이커라는 거는 원래 빵 굽는 사람 baker. 이곤 했습니다. used to는 뭐뭐 하곤 했다. 그런데 not now의 개념이 있습니다. 지금은 아니야. 옛날에는 베이커라는 이름이 빵 굽는 사람을 빵 굽는 사람이었던 반면에 오늘날 그의 이름은 관련이 있지 않습니다. 그의 직업과는. profession 직업이죠. 자, 그리고 for another 또 다른 걸 이제 이유를 보면은 we usually hear names 이름을 듣습니다. Only once 한 번밖에 안 듣죠. When a person is introduced to us 소개받을 때. 그리고 종종 우리는 심지어 듣지도 못합니다. The name을 갖다가 properly 자세히 적합하게는 듣지도 못합니다. 그렇게 못하고 not A but B. Smile 웃고 그리고 shake 손을 흔드는 거죠. Hands of anyway. 그죠? 이름 탁 제대로 듣지도 못하고 또 마냥 smile하고 이렇게 한다.
자, 그래서 something commonplace, commonplace는 평범한, 그리고 평범한 어떤 것, 뭐처럼 like name 이런 거 같이 아주 평범한 것. 그게 뭐냐 하면은 which is only encountered once. 단지 encountered 한 번, encounter 우연히 만나다, come across 비슷한 말이죠. 우연히 만나게 되는 그런 어떤 것, 평범한 것들, 이름처럼 이것은 unlikely 가능성이 적은, 가능성이 없는, to be stored 저장될 가능성이 없습니다. 뭐로서 강력한 기억으로 저장될 가능성이 없습니다. 즉 기억 잘 안 된다 이런 말이죠. Finally 마지막으로 the worst possible scenario, scenario는 뭐 이야기 정도, 시나리오. 최악의 가능한 시나리오는 is being introduced 소개되는 거죠. To a large group of people at once. 한 번에 그냥 사람들 억수로 많은데 내가 소개되는 거야. Any more than seven people at a time, at the same time. 자, 어떠한 일곱 명의 사람들 그 이상 한 번에 일곱 명 이상 되는 어떠한 경우든지 그리고 your short memory and your short memory will be overloaded. 아니, 이거 해석이 어떻게 되지? 해석해 보세요. 앞에 보면은 한꺼번에 한 번에 억수로 많은 사람한테 소개된다 그랬죠. 그게 동시에는 일곱 사람 그 이상은 어느 한 경우에도 우리가 상태가 안 좋아집니다. 이런 말이 되는 거야. 그리고 그러면은 your short memory will be overloaded. 여러분의 단기 기억은 overloaded, 과부하가 걸릴 것입니다. overload 하면 과부하, 그러니까 load, 짐을 싣다. 과도하게 짐을 싣다. 부하를 걸다. 과도하게 부하를 걸다. 이런 뜻인데, 자, 다시 여기 보면은 이 앞에 and가 실제 보면은 앞에 거하고 뒤에 거를 정확하게 이게 지금 명사죠. 이 명사하고 이 명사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앞에 거를 하나의 문장으로 봐야 됩니다. Any more than seven people at a time. 그러니까 한 번에 일곱 명 이상의 어떠한 사람이든지 간에 소개가 된다면 이런 말 되는 거야. 그러면은 your short memory는 overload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의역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참 어렵죠? 어쩔 수 없습니다. 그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쓰고 이런 문장을 여러분들이 기록해 놨다가 외우는 게 좋습니다. 자, then 그러면 there's almost no chance you will remember them. 자, 그러면 거의 chance는 가능성이라는 뜻이죠. 거의 가능성 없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가능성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기억을 할 가능성이 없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for one thing, for another, finally 여기서 공통적으로 말하는 거는 참 이름 외우기 힘들어요. 그런 말이죠. 그래서 답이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수고들 했어요.